안녕하세요. 타로 베이커리 릴리입니다. 오늘은 각 별자리별로 올해가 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타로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계절이 찾아왔는데요. 더위가 가시기 시작하면 왠지 한 해가 끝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조금 조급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가 이제 3개월하고 반 정도 남았는데요. 이 남은 기간 동안 내년을 위해서 놓치지 않고 미리 해놔야 할 일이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리딩을 들으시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내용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떤 점이 부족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내년을 위해서 뭔가 준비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 전에 갖춰놔야 될 만한 일이 있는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각 별자리별로 올해가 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자리 분들은 이번 연말까지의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면서 굉장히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바쁜 시간을 보내시는 게 결과적으로 좋은 일이 될 것도 같고요. 이번 기간에 이렇게 바쁘게 일하시면서 뿌려놓은 씨앗이 이렇게 잘 성장해서 좋은 결과를 가지게 될 것이다. 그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렇게 바쁘게 일을 하게 되는 만큼 아마 이건 자의반 타의반으로 바빠지실 것 같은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다면 전반적으로 컨트롤을 잘 하면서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 감정도 스스로 잘 컨트롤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열심히 일을 하게 되시긴 하겠지만 그만큼 이제 건강을 해칠 만큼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그 일을 하는 게 뭔가 어떤 선을 넘을 수도 있는 일이, 이게 어떤 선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어떤 선을 넘을 수도 있는 정도로 일의 영역을 너무 넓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영역을 침범하거나 아무튼 그런 뭔가 정해진 규격을 벗어날 정도로, 그러니까 건강을 해치거나 다른 사람의 영역을 침범하거나 뭐 너무 뭔가를 뺏어오는 게 되거나 아무튼 뭔가 그런 식으로 뭔가 선을 넘을 수 있는 많은 일들을 전반적으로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건 건강을 해치게 될 수도 있고 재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식의 이야기가 들리고 있거든요. 여기 Five of Pentacle이 나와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일한 그 결과나 보상이 연말까지의 시기 안에 빠르게 그 보상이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때문에 쌍둥이자리 분들이 조금 조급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눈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반짝이는 것만 쫓으면 안 된다라는 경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가 일을 열심히 했는데 그만한 보상이 빨리빨리 들어오지 않으면 조급한 마음이 당연히 들고 뭔가 다른 시도를 하거나 뭔가 억지를 부리고 싶어지는 마음이 당연히 찾아오죠. 근데 마음이 급해서 너무 겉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거 아니면 빨리 뭔가 좋은 보상이 들어올 것처럼 보이는 것을 시도하는 건 결과적으로 별로 좋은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조금 멀리 보고 건강적으로도 뭔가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도 무리하지 않고 내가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적절한 수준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고요. 만약에 이제 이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돌파구가 필요하거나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으신다면 이 참 카드가 힌트를 조금 주고 있는데, 말하는 기술을 조금 갈고 닦아보거나 아니면 말하는 기술을 이용해서 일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쌍둥이자리 분들은 기본적으로 언변이 좋은 부분이 있어서 아마 그 언변을 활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일을 조금 방향을 틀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라 내가 말하는 스킬에 별로 자신이 없다라고 하는 분은 조금 연습을 하거나 그 관련된 뭔가 강의나 영상 같은 걸 보고 조금 그걸 갈고 닦으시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긴장하거나 부담을 갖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장소에 적극적으로 나가서 대화를 나누고 인맥을 쌓는 것이 앞으로 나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하고요. 다만 근데 그게 일을 하고 그러니까 인맥을 얻거나 정보를 얻거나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에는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소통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기는 하겠지만, 만약에 내가 일을 하거나 일상을 보내면서 너무 많이 지쳤다라고 한다면 사람이 아니라 자연을 찾아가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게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상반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근데 제가 이건 럭키 액션이나 힐링 액션으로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기에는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교류를 하는 것이 나에게 이롭게 다가오겠지만 그게 힐링이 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쉬어야 할 때는 되도록이면 자연과 가까운 곳에 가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걸 추천을 드리고, 아마 자의반 타의반으로 일을 열심히 하는 기간이 되실 것 같은데 감정도 잘 컨트롤을 하시고, 근데 아마 이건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건강을 잃지 않도록 너무 과하게 일을 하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반짝반짝 말을 하고 있듯이 너무 겉으로 번지르르해 보이는 것에 너무 급하게 달려들지 말자. 이번 기간 동안에 혹시라도 내가 일한 것에 빠르게 보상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는 말자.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쌍둥이자리 분들의 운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